예, 안녕하십니까. 부동산으로 부자되기 티비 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. 저는 그 나주 혁신도시에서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입니다. 어, 빛가람 혁신도시에서 토지, 그 다음에 꼬마빌딩, 상가, 아파트를 중점 중개하고 있습니다. 어, 물건을 어, 주시면 성실하게 인간적인 네트워크, 그 다음에 에스엔에스 상에서 어, 다양한 방법으로, 어, 그 다음에 한방 프로그램, 어, 유튜브, 블로그, 어, 카페, 예, 그 다음에 밴드, 어, 또 뭐 중개사분들끼리 공유해서 물건을 잘 소화할 수 있도록 어, 성심성의껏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물건을 많이 주시길 바라고요. 또 주변에 지금 특히 토지 매물을 많이 좀 접수를 받고 싶습니다. 또 토지를 또 매, 매수하시고 싶으신 분은 어, 유튜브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어, 바로바로 매물이 소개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<clears throat> 말씀드릴 내용은 예, 앞전에 이어서 그 상가를 고를 때 제가 일 층을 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시간상 그 끊어버리고 오늘 이어서 지금 말씀드립니다. 상가를 일 층, 되도록이면 일 층만 투자하라고 했고, 어, 그 일 층을 하는데, 예, 제가 어제자로 광주광역시는 일 층은 한 평당 이천 내외, 예, 이천 내외, 그리고 어, 이 층이 거기에 한 오분의 일에서 한 사분의 일 정도 됐으면 좋겠고, 어, 삼 층 이상은 저는 다 가격이 비슷했, 비슷하다고 그냥 보는데요. 어, 나중에 이제 그 개발업자 분들은 자기네가 뭐 최고 최상층은 더 좋네, 뭐 어째서 좋네 가격을 책정하는데, 나중에 시간이 흘러버리면 다 나중에는 제가 보기에는 일 층 가격 따로, 이 층 가격 따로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 최상층까지 가격 따로 거의 크게 세 개로 좀 분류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서 이제 전면부, 후면부 이렇게 좀 나눠지는 것 같고, 그래서 일 층을 하라고 하는데, 제가 일 층을 하, 아, 투자하라고 하는 이유는 일 층을 임차인 구하기가 쉽다고, 왜냐하면 내는 투자 목적인 거잖아요. 투자 목적인 거기 때문에 일 층을 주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고요. 거의 그래서 그 가격이, 에, 개발업자분들은 한 평당 삼 층 이상을 사백 정도에서 오백을 받으려고 해요. 근데 이 투자자 입장에서는 제가 봐보면은 삼백오십이나 삼백 선에서 받으면 뭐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고요.
<coughs> 개발업자분들은 어, 평당 칠팔백 정도로 이 층을 생각을 하죠. 근데 제가 보기에는 한 사오백 그 더 이하로도 받으면 뭐 좋겠고, 개, 개발업자분들은 지금 어, 평당 일 층을 어, 요즘 초창기에 나온 게 거의 어, 삼천 가까이 뭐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근데 이게 완성된 도시에서는 어, 삼천 가까이 나와도 이게 먹히는 것 같아요. 왜 그러냐면 이미 거기에는 많은 아파트라든지 주민 세대들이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데, <clears throat> 신도시에서는 그 형성되어지는 과정인 것 같거든요. 근데 개발업자분들이 그 십 년 후에 형성될 가격을 미리 저 다 불러버리지 않냐라는 그런 저 개인적인 생각 때문에, 어, 저도 이제 현업 중개사이기도 해서 <clears throat> 저도 분양을 시켜드려야, 어, 뭐 돈을 벌고 해서 하는데, 그것이 그 선택을 권해드리기가 굉장히 좀 곤란한 그런 게 많이 좀 작동되어지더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건 광주권에서 그런 금액을 바라는 거고, 수도권을 가게 되면 평당 그 좀 핫한 데가 평당 한 육천만 원 정도 된 것 같아요, 분양권이. 그리고 어, 서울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잘 나가는 상권들이 예, 이 층 같은 경우는 거기에 절반, 그럼 평당 한 삼천이 되겠죠. 서울권에서는, 어, 광주권에서는 제가 볼 때는 이 층이 예, 투자자 입장에서는 예, 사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, 일 층 가격의 사분의 일이나 오분의 일 가격선에서 해야 되는데, 예, 예, 개발업자들은 삼분의 일 가격에서 많이 내놓죠. 근데 서울은 한 이분의 일 가격에서 많이 내놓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삼 층 이상도 가격이, 어, 한 뭐 삼분의 일에서는 사분의 일 가격, 개발업자분들의 뭐 기준입니다. 그러다 보니까 <clears throat> 그런 상태에서 분양을 받게 되면 임차인을 못 구했을 때 그러한 문제점들이 많이 이제 발생되겠죠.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자, 일 층을 오늘에서는 일 층을 그러면 왜 해야 되는가? 그 어제는 그냥 제가 그냥 일 층만 무조건 하라 그냥 그런 거잖아요. 일 층. 그래서 사거리, 아파트 앞 사거리, 아파트 예를 들어서 이, 삼, 사, 오, 육, 칠천 세대, 팔천 세대, 만 세대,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데 최하 만 오, 아니, 천오백 세대부터 스타트해서 사거리 건물이면 좋고, 사거리 건물에서, 어, 일 층이 사거리 코너 건물 옆에, 옆에까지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층수가 이, 삼, 사 층을 하면 사거리 코너 건물만 선택을 할 걸 원했고 말씀드렸고, 거기서 되도록이면 일 층만 하라고 했는데 일 층을 자 해야 되는 이유, 일 층만은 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면 접근성입니다. 접근성. <coughs> 도보로 걸어간 사람이 이 층이나 삼, 사 층 걸어가서 올라가서 뭐 소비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. 어, 어떤 특, 이게 일 층은 무슨 특징이 있냐면 내가 소비를 정하지 않고도, 어, 어, 그런 걸 뭐라고 그러죠? 그렇죠. 이게, 음, 저 즉흥적인 소비라고 그러는가요? 우리 그 어떤 내가 목적이 없어. 예를 들어서 병원이 일 층으로는 들어올 수는 없잖아요. 병원은 삼, 사, 오, 뭐 오, 육 층 이런 식으로 들어오지 않습니까? 이 층으로 들어오든지. 그러면 내가 내과를 방문하겠다, 치과를 방문하겠다, 목적이 있어야 가는 건데, 일 층은 <clears throat> 어떤 성질의 그러니까 그냥 가, 가다가 그냥 기분이 땡기면 소비가 이루어질 수 있는 거예요. 어, 예를 들어 떡볶이집 그냥 가다가 그냥 어, 소비 한번 했을 거, 아이스크림집 그냥 가다가 지나가다가 아이스크림 하나 먹을 수 있고, 던킨도너츠 그냥 지나가다가 먹을 수 있고, 커피숍 그냥 지나가다가 아, 어, 내가 꼭 커피숍을 가야겠다라는 그런 그 의도, 목적성을 띠지 않고 그냥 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접근성이라는 게 일 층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그런 접근성 때문에, 그리고 뭐 광고성도 좋고요. 접근성이 좋으니까 광고성도 당연히 좋겠죠. 도로에서 접근하기 좋고, 도로에서 접근하기 좋으려면 그래서 뭐 어떻게 또 이왕이면 전면부가 다 낫겠죠. 그리고 어, 또 그 인도에서 접근하기도 좋고, 또 그 다음에 이제 일 층을 또 권하는 이유가 있습니다. 일 번이 뭐 접근성이나 하면 이 번은 어, 뭐냐면 모든 업종이 입점 가능해요. 모든 업종이. 일 층은, 일 층에 사실은 어, 뭐 병원도 뭐고 다 들어올 수 있어요. 왜? 근데 일 층이 비싸니까 일 층에다는 약국을 주는 거고, 예를 들어 커피숍을 주는 거고 이런 것이지, 일 층이 병원이 못 들어온다, 어, 못 들어오게 하는 그런 보장은 없습니다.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냥 경제적인 요건 때문에 뭐 그런 것이니까. 그래서 모든 업종이 일 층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. 여러분 창고라든지 공장이라든지 봐봐요. 이 층, 삼 층으로 만들어 놨습니까? 다 일 층이지 않습니까? 일 층이 그런 거고, 그 다음에 일 층에서 일 층을 하면 이제 모든 업종이 가능하고, 일 층에서 소비가 빨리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. 소비. 에, 쇼, 그 의자가 있지 않습니까? 의자. 의자가 딱딱한 의자는 일 층만 제공합니다. 어, 이 층 이상 상가에서 딱딱한 의자를 제공한 것은 아마 여러분 못 보셨을 거예요. 일 층이 딱딱한 의자 또는 스탠딩한 상태에서 소비가 이루어집니다. 어, 뭐 올리브영이라든지 이런 거 봐보시면, 그 다음에 던킨이라든지 뭐 이런 거 다 봐보세요. 그 다음에 파리바게트 이런 거 봐보세요. 소비가 어떻게 이루어지죠? 소비 형태가 그냥 서서 바로 주문하고 바로 가져가는 거예요.
뭐 슈퍼, 뭐 마트, 편의점 다 그런 거죠. 매장이 그래서 좁아도 된다라는 겁니다. 그래서 좁은 상가 면적이 또 좁은 상가로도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, 상가가 좁다 보니까 또 무슨 면적이 관리비가 적습니다. 어, 일 층에 의한 장점인 것입니다. 그 다음에 또 뭐 임차가 하도 차지 않는 경우는 어떤가요? 내가 투자를 했는데 하도 차지 않아. 그러면 뭐 공공기관에 다니신 분이거나 공무원이신 분이거나 부인이 쉰다든지 직업이 없다든지 뭐 다른 동생분이 쉰다면 한번 연습 삼아서 다른 거 사업을 해볼 수도 있어요. 가볍게. 어, 굳이 인테리어 많이 안 들고 가볍게 해서 뭐 사, 일 층에는 모든 종류의 업종이 다 가능하기 때문에 자기가 해보고 싶은 거 다 해보는 겁니다. 어차피 지금 상권은 안 살아났고 지금 초창기에 뭐 일, 이 년은 해야 된다고 만약에 판단됐을 때 그러한 어, 삼, 사, 오 층에서는 뭐 할 수 있는 게 한정적이잖아요. 근데 일 층은 모든 게 가능하기 때문에 내가 직접 해볼 수도 있는 거죠. 어, 그런 이점이 또 있고요. 그 다음에 광주권에서는 광주권의 사람들이 그 임차인들의 그 장사하신 분의 속성을 보면 그 이 층으로 어, 식당 같은 경우 우리 보통 이제 상권에서 보면 식당이 차지하는 비율이 굉장히 그 큽니다. 하여튼 먹는, 먹는 음식, 먹는 게 배달이 잘 안 되잖아요. 어, 제가 말하는 그 배달이라고 하는 것은 어, 서울에서 어, 여기 뭐 지방까지 오는 거. 지금 현재 자파 같은 경우는 그 다음에 <coughs> 무슨 이런 소매품들은 요즘 뭐 퀵 배송이라고 그런가요? 이십사 시 뭐 배송, 그 다음에 뭐 요즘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있죠. 뭐, 뭐 번, 번개 배송이라고 하여튼 뭐 하루 만에도 도달되고 뭐 해서 워낙 그런 그 가공품들은 배송이 가능하는데, 에, 직접 이렇게 뭐 굽거나 요리하거나 가, 아, 이렇게 한 것은 대부분 일 층에서 이루어집니다. 그 일 층 소비물. 근데 이게 이 층에서도 가능하는데 보통 임차인들의 초보자들이 이 층이나 삼 층에 가서 식당을 내시는 것 같아요. 근데 이 소비자들이 대개 이 층으로 가는 것을 싫어합니다. 대체적으로. 왜 그러냐면은 생각을 해보세요. 일 층에 김치찌개 있는 집이 있고 이 층에 김치찌개 있는 집이 있어요. 이 층 갈 것 같습니까? 일 층에 예를 들어서 자연식 무슨 뭐 백반집이 있고 이 층에 자연식 백반집이 있어요. 물론 이 층에 임차료는 쌀 겁니다. 그러나 고객들은, 임차인들은 이 층까지 잘 가지 않으려는 거예요. 제가 봐보면 이 층, 광주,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워낙, 워낙 이제 그 일 층이 분양가가 육천만 원 하고 또 구도심 같은 데도 막 사천만 원 이상 부르니까 그럼 평당 임대 가격이 절반 정도 돼야 투자자들은 수익률이 나거든요. 그럼 평당 임차료가 삼천만 원이라 해봐요. 평당 한 평에 삼천만 원. 어, 그렇게 된다고 하면 임차인들이 환산보증으로 제가 말하는 겁니다. 그 삼천만 원이라는 것은. <clears throat> 그렇게 되면 장사하기가 굉장히 이제 곤란하겠죠. 그러니까 이 층, 삼 층으로 이제 서울 같은 경우는 또 그게 먹혀 들어갑니다. 그러다 워낙 인구도 많고. 근데 인구 제가 보기에는 백오십만 가지고는 삼 층 가서 이렇게 하시는 걸 힘들어요. 그래서 제가 중개를 많이 해보고 분양을 많이 해봤는데, 에, 한 오 년 이상, 십 년 이상 하셨던 임차인 분들은, 식당 업종에 하신 임차인 분들은 이 층으로 안 올라가려고 합니다. 거의 절대적인 거의 맹신에 가깝습니다. 예, 그런, 그런 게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층에서 올라가는 식당들은 제가 통상 봐보면 이제 몇 가지 없습니다. 어, 패밀리 식당, 그 다음에 그 뭐 이바돔 정도. 이바돔 같은 거 프랜차이즈에서 뭐 성공한 것 같아요. 근데 이바돔도 어, 비싼 그 신도시 같은 데서는 이 층으로 올라가는데, 좀 구도심 같은 데서는 집값 싸고 하면 다 일 층으로 가려가지고 그런 데서는 또 이 층으로 안 가려고 해요. 그런 현상이 있고요. 그 다음에 뭐 중식당이나 그 다음에 뭐 우리가 말하는 뷔페 이 정도, 이 정도나 뭐 패밀리 레스토랑 이렇게 뭐 요 정도까지 해서 한 삼, 사, 오, 육 층 이렇게 가는 것 같고요. 그 외의 식당들은 거의 이 층으로 가면 몇 년 안에 뭐 일, 이 년 안에 제가 보기에는 뭐 삼 년 안에 다 망해서 거의 나오는 것 같아요. 물론 이제 성공하시는 분도 있지만 극히 예외적으로 좀 하시는 것 같더라. 그 통계를 보면은 알 수 있습니다. 에, 그래서 그러면 일 층은 다 식당 뭐 들어오는 거잖아요. 일 층에서 임차업종 이제 구하기가 더 쉽겠죠. 그리고 또 <clears throat> 일 층이 뭐 또 좋은 점이라고 말하면 이제 이 나중에 그 도심지가 신도시가 그 형성됐을 때도 바닥 권리금이라는 게 있어요. 바닥 권리금. 바닥 권리금은 아마 제가 부동산을 뭐 제가 아주 수십 년에서 수십 년 이렇게 한 것은 아니라서 잘은 모르겠는데, 바닥 권리금은 아마 대한민국에만 있지 않나 싶어요. 어, 권리금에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. 어, 바닥 권리금, 어, 시설 권리금, 영업 권리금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, 다른 나라는 대체로 두 가지는 그 시설, 어, 바, 어, 영업 권리금 보통 인정되어지고 바닥 권리금이 인정이 안 돼. 근데 바닥 권리금이라는 게 뭐냐면은 여기 위치가 좋아서, 어, 그 찾아, 어, 뭐 내놓는 것이 바닥 권리금입니다. 근데 그 바닥 권리금이라고 하는 게, 에, 임대인이 받아도 되고 임차인이 받아도 되고 그런 겁니다. 나중에 그래서 이제 권리금 편에서 이제 얘기는 일단 하고요. 어찌됐든 간에 바닥 권리금이 생길 수 있는 것은 어 제가 봐서 일 층 아니면은 생기지 않는다. 그럼 일 층이 얼마나 뭐 중요한지 알겠죠? 그리고 광주권에서는 정말 좋은데, 어 그런데 아니고는 광주권에서도 제가 뭐 제가 경험을 못 해봐서, 어 특히 신도시에서는 어 초창기에는 바, 바닥 권리금이 형성될 수 없죠. 어느 정도 이제 성숙화 되어져야 바닥 권리금이 형성될 거고, 어, 그, 이제 서울 같은 데는 바닥 권리금이 꽤 많이 있습니다. 어, 그 바닥 권리금 때문에 또 이렇게 임대인과 임차인 간에 뭐 싸움 나고 분쟁 나고 하는데, 그것은 이제 그때 또 뭐 설명을 해드리기로 하고요. 어쨌든 간에 바닥 권리금이 있는 상가는 일 층밖에 없지 이, 삼, 사 층에 바닥 권리금이란 게 있을 수가 없다. 그래서 상가는 어떻게 된다? 일 층이 핵심이다. 어, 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어찌됐건 간에 일 층으로 투자하는 것을 키포인트로 삼아서 물건들을 많이 그 보고 연습해보고 이렇게 해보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어, 어, 저희가 그 카페 부동산으로서 지금 요 호남권의 토지 물건 접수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상가 뭐 매물도 많이 받고 있고요. 어, 또 유튜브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 어, 물건이 바로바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지금 현재는 어, 토지에 관심을 가진 분들 많아서 토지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어, 유튜브에다 올리고 있습니다. 만약에 다음에 또 시장 상황이 상가가 또 좋아지면 상가 쪽에도 집중적으로 올릴 거고요. 어, 시장의 그 트렌드에 따라서 그 반응을 할 것이니까요. 어, 저를 믿고 물건을 많이 좀 접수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접수해 주실 곳은 공일공 칠이칠일 사공팔공 예, 카페공인중개사 임동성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처럼 유튜브 강의가 괜찮다고 생각을 하시면, 어, 또, 또 괜찮지 않더라도 아, 저런 견해도 있구나, 저런 시각에서 부동산을 바라보고 또 해석할 수 있고, 어, 이런 다양한 견해가 있구나 하는 것을 알고 싶다면 구독을 신청해 주시면, 에, 조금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. 이만 오늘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